휘었어요.
No. E E
그건 뭐예요? 엄마도 보여줘. 뭔데? 아, 2! 1 어딨어? 1. 유나 1 어딨어? 1.
E E E E E E
1 어딨어요? 1 어딨어? 1. 유나야. 1 어딨어? 1.
야, 물어보지 말고 가르쳐줘.
1.
모르면.
유나 여기 1. 1. 2. 2. 3.
바
4.
바 오
5. 6.
지 지 바
7. 8. 9. <laughs> 유나 9. 왜 어디가? <laughs> 숫자 공부하기 싫죠? 9. 아니야, 그건 안 돼. 바닥에 하면 혼나. 안 돼, 혼나.
엄마랑 똑같네. 모르면 도망가는 거.
혼나. 9. 9, 유나야. 여기 봐봐. 9. 9 어딨죠? 9.
야, 이거 네 딸이라 공부 안 하는 거야.
10. 10.